루나, 수고 많았다.
흠, 너도 뭐 수고 많았어.
우호의 표시로 네 발등을 핥아주겠다.
뭐 하는 거야? 하, 하지 마! 저리 가!
음,
뭐야? 왜 그렇게 축 늘어진 거야?
어쩔 수 없다. 이게 개의 본능이니까. 뭐, 좋다. 발등을 핥는 건 나중에 하기로 하고 계속해서 애쉬를 쫓아가야 할 것 같군. 애쉬가 어디로 향했는지 감지했다. 다른 인간들에게도 그 방향을 가르쳐 주었어. 그런데 이상한 일이다. 자신의 냄새를 감지할 수 있는 나를 살려두다니. 의도적으로 자신을 쫓게 하려는 것 같군. 어쩌면 이 모든 게 함정일지도 모른다. 하지만 그렇다고 추적을 포기할 수는 없겠지. 그럼 추적을 계속하자. 사냥개가 네 곁에 있을 거다. 가라. 난 계속 발로 몸을 긁고 있을 테니.
저기 벌레가
별 의미는 없지만 쫓아가 보겠다.
아무 문제 없나요, 요원님? 오셨군요, 루나. 그럼 계속해서 애쉬를 추적하기로 하죠. 준비가 되는 대로 리버스 휠을 발진시키겠습니다. 대기 중인 미션이 있습니다. 빅터가 감지한 애쉬의 냄새를 토대로 애쉬의 이동 경로를 산출해봤습니다. 애쉬는 다시 군수공장 쪽으로 도망치려 하고 있습니다. 왜 다시 그곳으로 향하는 건지는 불분명한 상태예요.
역시 우릴 일부러 유인하고 있는 걸까요?
그럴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하지만 상부에서는 그럴 가능성도 이미 고려 중이라는 말만 되풀이하고 있습니다. 함정이면 어쩌려고 이러는 건지 솔직히 저도 답답하네요.
함정이든 아니든 전 추적을 계속하겠어요. 애쉬에겐 빚이 있으니까요. 이번에야말로 그 빚을 갚아주겠어요.
알겠습니다. 그럼 계속 추적을 하기로 하죠. 곧바로 리버스 휠을 발진시키겠습니다. 방향 설정 완료. 리버스 휠, 발진! 행운을 빌겠습니다, 요원님.
요원님, 미션을 하달하겠습니다. 군수공장 상공에 리버스 휠이 도착했습니다. 여전히 심한 눈보라가 몰아치고 있군요. 상황 파악을 위해선 시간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루나, 몸은 괜찮나요?
괜찮습니다. 추위에는 강한 편이니까.
그런 것 치곤 몸이 좀 떨리는 것 같은데요. 일단은 몸을 좀 덮으신 뒤에 출동을 하시기 바랍니다. 아무 문제 없나요, 요원님?